Level2 1번 세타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세타의 값의 합은, 자, 가 조건 한번 볼까요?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0보다 작다. 사인과 코사인의 부호가 서로 반대라는 거죠. 그러면 첫 번째 경우는 사인이 플러스 코사인이 마이너스인 경우. 이 경우는 세타가 제 몇 사분면의 각이지? 제2사분면의 각이죠. 두 번째 경우는 사인이 마이너스, 코사인이 플러스. 이거는 제 몇 사분면의 각이다? 제4사분면의 각이다. 그래서 세타는 2사분면 또는 4사분면의 각이다라는 거를 가 조건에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에서는 세타가 나타내는 동경과 6세타가 나타내는 동경이 서로 일치한다라고 했어요. 이거를 이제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 자, 좌표 평면에서 요게 세타의 동경이다. 근데 야가 6세타의 동경도 돼야 돼. 그러면 6세타는 어떤 형태냐면 일단 몇 바퀴를 돌았는지 모르겠지만 돌고 돌고 돌아서 여기에서 멈춘다는 거지. 그러면 일단 몇 바퀴를 돌았다. 한 바퀴 가는 게 2파이잖아. 그럼 한 바퀴를 돌면 2파이, 그 다음 두 바퀴를 돌면 4파이, 세 바퀴를 돌면 6파이. 몇 바퀴를 돌았다 하는 거는 2파이의 배수가 되겠죠. 2파이 곱하기 n. 이런 형태가 될 거고, 거기에서 세타만큼 더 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아, 6세타는 세타에다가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2파이, 4파이, 6파이 또는 반대 방향으로 돈다면은 마이너스 2파이, 마이너스 4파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2파이 곱하기 n. 여기서 n은 정수. 이런 형태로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세타를 좌변 넘겨서 정리해주면 6세타 빼기 세타니까 5세타는 2파이 곱하기 n, 2n파이, n은 정수. 그러면 세타는 5분의 2n파이. 뭐 예를 들어서 5분의 2파이, 5분의 4파이, 마이너스 5분의 6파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세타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대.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고 2파이보다 작다. 요 범위 안에 있는 5분의 2n파이 꼴은 어떤 아이가 되냐면 일단 0, n이 0일 때 n이 1이면 5분의 2파이, n이 2면 5분의 4파이, n이 3이면 5분의 6파이, n이 4면 5분의 8파이, n이 5면 5분의 10파이, 2파이죠. 근데 2파이보다 작다 했으니까 거기까지는 안 돼. 여기서 끝나야 돼. 그럼 이 중에서 제2사분면 또는 제4사분면에 해당하는 아이 누가 있지?
5분의 4파이. 요게 이제 제2사분면에 있는 각이지. 그 다음에 5분의 8파이. 요건 제4사분면에 있는 각이지. 그러면 이제 모든 세타의 값의 합은 5분의 4파이 더하기 5분의 8파이 해서 5분의 12파이. 답은 3번이 됩니다. 1번 끝.